안녕하세요. 청년 디세 박주원입니다. 저는 어릴 때부터 교회 안에서 자라온 사람입니다. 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저는 우리 교회 담임 목사님을 아버지로 둔 자녀입니다. 목사님의 자녀로 자란다는 것은 많은 사랑을 받는 일이기도 했지만 동시에 저에게는 늘 큰 부담으로 다가왔습니다. 죄송합니다. 한 번은 어떤 성도님이 목사 딸이 저래도 되느냐는 말씀을 하셨다는 이야기를 우연히 전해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 말은 제 마음에 깊이 박혔고 어린 마음에 큰 상처가 되었습니다. 그때 저는 나는 왜 목사 딸로 태어났을까라는 생각에 스스로를 원망하기도 했습니다. 교회 안에서는 늘 본이 되어야 한다는 부담감 속에서 차라리 다른 교회에 다니고 싶다는 마음이 들었던 적도 있습니다. 제 삶은 오랫동안 믿음과는 거리가 있었고 하나님을 뜨겁게 만나지 못한 채 형식적인 믿음 생활을 이어나갔습니다. 그러다 고등학교 시절 태국으로 유학을 갔을 때 저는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게 되었습니다. 금요 예배 후 무릎을 꿇고 기도하던 중 하나님께서 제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딸아, 왜 이제야 나를 찾아왔느냐? 그 말씀은 제 마음을 완전히 무너뜨렸고 그 순간부터 기도는 더 이상 형식적인, 형식적인 행위가 아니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저의 모든 연약함과 상처를 알고 계셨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한다고 말씀하시며 저를 품어주셨습니다. 그런 은혜를 경험했지만 한국에 돌아온 후 현실은 그렇게 단순하지 않았습니다. 아직 제 믿음은 너무나 연약했고 세상은 여전히 많은 유혹들로 가득했습니다. 익숙한 환경 속에서 형식적인 신앙생활로 다시 돌아가며 하나님과의 거리도 점점 멀어져 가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수년 동안 예배에 출석하긴 했지만 제 삶 속에서 하나님은 점점 잊혀져 가고 있었습니다. 말씀을 읽고 기도하는 것이 점점 부담스러워졌고 때로는 하나님을 외면하며 세상의 기준에 더 끌리는 제 모습을 보며 괴로워했습니다.
대학생활과 시험 준비 등 여러 이유로 영적 성장에 소홀했던 중 어머니께서 내 소원은 너가 새가족 학교를 수료하는 거야 라고 하신 말씀을 계기로 담대하게 행복학교부터 등록하게 되었습니다. 행복학교에서 말씀을 함께 나누고 기도에 응답받는 시간들이 제게 큰 은혜로 다가왔지만 삼 개월 후 성장학교를 등록할 때는 또 다른 방해들이 제 마음을 흔들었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의 은혜로 수업을 등록하게 되었고 성장학교를 통해 믿음의 뿌리를 다시 내릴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말씀과 공동체를 통해 다시 배우며 오랫동안 무너져 있던 저의 신앙의 기초가 서서히 회복되었습니다. 또한 선택의 여지 없이 태어날 때부터 섬겨온 이 하나교회가 얼마나 복되고 행복한 공동체인지 깨닫게 되었습니다. 새가족 학교 수업 중 하나님의 뜻대로라는 삶을 배우며 그동안 내가 얼마나 내 생각과 계획대로만 살아왔는지를 돌아보게 하셨습니다. 그 시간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나의 행복을 위한 명령과 규례를 주시는 분임을 알게 하셨고 그 말씀을 지켜나갈 때 참된 행복이 찾아온다는 사실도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이제는 내게 유익한 것이 아닌 주님의 뜻이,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 묻고 구하, 구하는 훈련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매일 큐티를 하고 기도하고 말씀을 묵상하는 것이 처음엔 쉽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아침마다 말씀을 붙들고 하루를 시작한 날에는 이상하게도 아이들과의 수업이 훨씬 더 잘 되었고 마음에는 설명할 수 없는 평안이 찾아왔습니다. 반대로 너무 바빠서 말씀을 놓친 날은 하루 종일 마음이 불편하고 불안했습니다. 그때 저는 하나님께서 제 일상 가운데 실제로 함께하고 계신다는 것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돌이켜보면 제 삶은 단 한순간도 하나님의 은혜 밖에 있었던 적이 없습니다. 때로는 제가 하나님을 외면했지만 하나님은 한 번도 저를 떠나신 적이 없었습니다. 제 삶의 모든 순간, 모든 여정 가운데 하나님은 늘 함께하고 계셨습니다. 그 사실을 이제야 조금씩 깨달아가고 있습니다. 아직도 저는 믿음의 여정 가운데 있는 사람입니다. 부족한 것도 많고 넘어질 때도 있지만 새가족 학교를 통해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었고 제 믿음이 자라고 있음을 분명히 고백할 수 있습니다. 예전에는 숨고 싶었던 교회였지만 지금은 저를 품어주고 회복시켜준 따뜻한 공동, 공동체가 되었습니다. 이 모든 시간을 인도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제게 이 여정을 시작하게 해주신 담임 목사님과 사모님께도 깊이 감사드립니다. 함께한 동기분들 그리고 늘 따뜻한 사랑으로 응원해주신 셀리더에게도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앞으로는, 앞으로도 저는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고 주님 안에서 더욱 자라가는 삶을 살아가고자 합니다. 하나님이 저를 포기하시, 포기하지 않으셨던 것처럼 저도 끝까지 하나님을 붙잡고 살아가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